진행요원을 이 년 동안 했다고.
카메라를 제가 잡았어요. 오.
어, 음,
교수님들이 영상이 편하신 건 일 차 영상 때 좀 팁을 드리자면 과격하게 하는 걸 안 좋아하세요. 한국연극협회 지금 회장으로 계시는데 그러니까 다 잘하는 친구들이 좀 들어오는 식으로.
어. 그리고 다 잘해야 되는군요.
자, 오늘은 공연만 올렸다면 하, 이게 학교 공연인지 외부 공연인지 퀄리티가 엄청 높아서 유명해진 학교죠.
음, 음.
경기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경기대 공연 실제로 보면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음, 완전 외부 공연이에요.
어, 자, 경기대하면 기본기가 좋고 연기력이 출중하고, 아, 거기다 개성까지 있으면 더 좋죠.
네. 기본기 좋고 연기력 좋고 맞습니다. 네.
자, 이 학생 보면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주액터스 출신 박건우 학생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어, 연기 잘하고 또 자신만의 개성까지 겸비한 우리 박건우 학생.
네. 음흠. 음흠.
자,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대학교 연기학과 재학 중인 박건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음, 어휴, 오랜만에 보는데 수염도 이렇게 멋지게 잘하고
어, 좋습니다. 이야,
아,
청청해
어,
<laughs>
여전하네요. 네, 여전해.
멋있어요, 멋있어. 어, 바로 그냥 입시 얘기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아, 좋습니다. 네.
음, 어, 진행요원을 이 년 동안 했다고 들었는데, 맞죠?
네네. 제가 이제 학생회 이 년 동안 이제 활동하면서 이제 이, 삼 학년 학생을 하였고
어. 아,
음.
그 이 년 동안 수시, 정시 다 이제 입시 진행요원으로 예, 간 바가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러면 간단하게 경기대 입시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부탁드립니다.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경기대학교는 일단 기본적으로 전통적으로 일 차, 이 차가 나눠서 진행이 되고요.
음.
원래는 일 차는 이제 일 차, 이 차 다 대면이었었는데 이제 코로나 이후부터는 이제 일 차가 비대면으로 바뀌면서 이제 이 차만 대면이었다가 지금은 또 이제 코로나가 많이 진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음. 음.
음.
교수님들이 영상이 편하신 건지 이유가 또 있으신 건지
음.
아, 네네네.
모르겠지만 일 차는 영상, 이제 이 차는 대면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올해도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 때도 어쨌든 수시 때, 예, 나왔어요.
음.
나왔는데 일 차 때 그 비대면으로 영상 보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시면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왜 이렇게 교수님들이 이렇게 비대면으로 심사를 하시고 그럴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편하셔서 그런 게 큰 것인 것 같긴 한데 이제 또 그것만이 아니라 이제 영상을 통해 보면 그 친구가 얼마나 그 얼굴이나 표정 같은 경우나 아니면 이제 뭐 호흡 같은 경우도 더 자세히 볼 수가 있고
네. 어, 네. 네. 음. 음.
그렇죠.
더 그죠.
가까이서 볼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음.
그리고 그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고 더 많은 학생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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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적인 부분도 그런 이점이 있어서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네.
어, 연극 연기 영 말고도 어, 뭐 방송이라든지 영화 연기를 갖고 오는 친구들도 꽤 있나요? 일 차 이제 그 비대면 때.
아, 조금은 있긴 한데 대부분은 이제 희곡 연기, 연극 연기를 많이 갖고 오고요.
음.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있죠. 이제 연극 연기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약간 좀 자연스럽게 매체적으로 해석을 많이
음.
음.
해서 그렇게 가져오는 친구도 있고, 저도 이제 경기대학교 연기 입시를 할 때 이제 연극 연기를 했습니다만 이제 자연스럽게 좀 매체적으로 풀어서, 그죠, 거의 정말 네, 거의 진짜 무릎 꿇고 많이 정말 열심히 찍었습니다.
맞아요. 거의 야인으로 찍었잖아요, 저희. 네, 무릎 딱 꿇고 그냥. 네. 네, 네, 네. 가서 보니까 동기나 아니면 선배나 이렇게 들어오시는 후배님들도 어쨌든 말 좀 자연스러운 친구들이 많았다고 들었어요.
근데 자연스러운 친구들이 되게 많고, 선배나 동기나 후배들도 자연스러운 친구들이 되게 많고, 약간 제가 영상을 많이 봐서 이제 합격 영상이나 아니면 일 차 합격 영상을 이제 많이 봐도 힘이 막 그렇게 크게 들어가 있는 친구가 뽑힌 경우는 좀 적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음.
자연스럽고 조금 경직이 많이 풀려 있고
음.
음.
릴렉스가 많이 돼 있고 그로 인해서 연기가 자연스럽게 전달이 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많이, 많이 뽑혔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아, 실제로 학교 공연 봐도 막 이렇게 어떤 정극을 보더라도 너무 이렇게 그 정극처럼 이야 이거보다는 정말 보기 편안하게 정말 자연스러운 화술을 구사하는, 그러니까 더 재밌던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네네네. 맞아요. 네네네. 네. 음.
어.
네, 그런 경우 같습니다.
경기대학교의 특징 같아요, 정말. 저도 공연 가서 많이 보면은 분명히 정극인데 말이 너무 편안하게 나오고 정말 드라마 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많이 좀 순화시키거나 변환시키는 걸 많이 봤는데 실제로 워크샵 진행하면 교수님 그런 것 좀 많이 좀 요구하시나요, 혹시?
음. 음. 음.
요구를 많이 하신다기보다는 일단 그런 친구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 일단
음.
어.
아, 특징적으로.
기본적으로 그런 게, 네, 그런 특징적으로 많이 그런 친구 들어오는 것 같고, 근데 기본적으로 기본기는 확실히 되게 준비가 돼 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만약에 그런 정극 연기 중이나 뭐 자연스러운 연기가 아니라 이제 뭐 비재현 같은 연기 중에 양식적인 연기 중에서도 굉장히 발성적으로 크게 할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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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일부러 양식적인 연기가 필요할 때가 있으면 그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꺼내서 쓸 수 있는 친구가, 그러니까 다 잘하는 친구들이 좀 들어오는 친구들,
음.
결국 다 잘해야 되는군요.
<laughs> 네, 다 잘해야 되는 게 네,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건 또 개인적인 질문인데 교수님들이 좋아하는 작품이나 아니면 뭐 작가나 아니면 어떤 뭐 인물이나 어떤 이런 좀 아, 어, 일 차 영상 찍을 때 학생들이 좀 팁으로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 좀 있을까요?
교수님들이 딱 이 작품이나 이 작가를 선호한다라는 건 크게는 없는 것 같고요.
네.
음.
어, 일 차 영상 때 좀 팁을 드리자면 조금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사이를 좀 많이, 저희 학과장이지 전 학과장이신 이제 손 교수님께서 이제 한국연극협회 지금 회장으로 계시는데
음. 음. 아. 네.
어.
그 교수님께서 수업을 하실 때마다 강조하시는 부분이 이제 사이에 대한 부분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거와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데 경직이 되고 힘이 들어가면 그 사이를 느끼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음. 음.
되게 급하게 진행이 되고
음.
음.
말도 빨라지고
음.
음.
그런 부분이 많은데 자연스럽게 힘을 풀고 사이를 최대한 느끼고 그럼으로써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지금 인지하고 있나, 이 상황에 어떻게 지금 내가 지금 실존하고 있나를 되게 중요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음.
그 부분을 조금 잘 숙지하시고 사이를 충분히 느끼시라.
음.
너무 급하게 빨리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은 작품 선택보다는 이제 연기를 어떻게 갖고 가느냐, 어, 얼마나 자연스럽고 또 그 사이의 그 중요성을 어떻게 살리느냐, 또 그게 더 중요하다는 마- 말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음.
네네.
네네.
이 차 때는 당일 대사를 보잖아요.
네.
네네.
어, 미리 학교에서 어, 어떤 작품을 주고 그 안에서 이제 그, 그걸 뽑아서 이제 주는 건데, 음, 음.
음. 네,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이렇게 두죠. 네.
당일 대사를 잘 볼 수 있는 꿀팁 뭐가 있을까요?
네.
당일 대사는 저만의 팁이라고 하자면
음.
네.
저는 무조건 들고 하지 않는 편이에요.
어.
일단 최대한 제가 좀 대사를 빨리 외우는 편이어서
음.
음.
최대한 빨리 외우고 손에서 놓고 음. 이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이고 내가 어떻게 연기를 해야 교수님한테 매력을 보여줄 수가 있을지 그것을 생각하는 시간이 그 잡고 있는 시간보다 저는 더 소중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
음.
그래서 빨리 외워서 버려버리고 저는 갖고
음.
음.
들어가지도 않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제 일 차, 이 차 등장할 때 저희가 인사도 안 하다 보니까 그냥 문 열자마자 연기를 하면서 들어갔어요.
음. 음. 아, 이렇게,
어.
네,
이렇게 들어가면서 연기를 했어요?
어.
들어가면서 이제 제가 우리 읍내
아, 네네.
음.
음.
그 작품을 받았었는데 저는 이제 문을 열리자마자 연기를 하면서 들어갔었고 그런 친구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제 동기들도 합격생들 보자면 들고 하는 친구들보다 다 외워서 그냥
음. 음. 음.
음.
자연스럽게 읽는 것보다도 그 상황에 실존하는
아주
음.
친구들이 되게
큰 꿀팁입니다. 네.
어, 정말 좋은 꿀팁입니다.
외우, 외워서 인지하고 너무 여기 이게 대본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네네네.
그렇죠.
어쨌든 그 대상, 상황을 인지하려고 노력하는 거.
그렇죠. 문 들어오면서부터 이제 연기가 시작되는 거야. 이 공간이 시작되는 거고.
음.
학생들 또 너무 궁금해하는 거. 만약 우리 읍내라는 당일 대사에서 이제 작품을 기출 이제 나왔어요.
네네.
근데 아니 좀 안만 조지 얼굴은 좀 아니잖아요.
맞아요. 아, 그 약간 깁스에 가깝지.
좀 그러니까 어, 이 얼굴이 이제 그 순박한 열 뭐 다섯 열여섯 살의 너무나 순박한 이제 소년의 모습의 당일 대사가 나왔다.
음, 음. 아이고, 네네네.
아이고, 좀 안 맞잖아요, 사실 이미지가.
어. 음, 음,
그럴 경우에는 보통 학생들이 어떻게 해야지 좀 잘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 제가 옛날부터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 이미지 자체가 약간 좀 어른스러운 부분이 있고 남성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저는 제 사실 감성은 꽃숫자에 가까운데 <laughs>
음, 음.
<laughs> 어, 그죠,
항상 띠래고리를 많이 시키세요.
네.
그죠.
근데 저는 그래서 사실 만약에 뭐 조지가 나왔다, 내가 저 같은 이미지 학생인데 조지가 나왔다고 해서 굳이 그렇게 조지처럼 뭔가 당황해, 당황을 해서 조지처럼 억지로 하는 것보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매력 중에서 끄집어내서 조지를 표현하는 게 저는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네. 네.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굳이.
음,
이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도해서 내 해석대로, 그 나의 매력대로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더 좋다.
네네. 네네. 자기 해석대로. 네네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진행 요원으로 봤을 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있다면 혹시 보셨을 때 뭐가 있었나요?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요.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은 일단 진행요원 말을 좀 잘 듣는 게 중요한
네네네. 음.
음,
늘 이 얘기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하시더라고요.
진행요원 말을 잘 듣는 게 제일 중요하고, 예를 들어서 뭐 화장을 저희는 허용하지 않고 있거든요.
네네. 음. 음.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어차피 카메라 줌을 땡겨서 잡아서 교수님들이 물론 이렇게 정말 직접적으로 보시기도 하지만 그 친구의 얼굴을 보고 싶을 때는 그 카메라 줌을 땡겨서 잡는 그 영상의 스크린이 앞에 있어요, 교수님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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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영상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바로 앞에 있고요. 그리고 화장을 한다고 해서 막 그렇게 더 메리트가 더 큰 것 같지도 않고
음.
음,
화장을 지우라고 할 때 그 실갱이 하는 친구들이 항상 있더라고요.
네.
그것 때문에 본인 텐션 다운되고 시간 잡아먹히고 뺏기고
아이고. 음, 음,
음.
하는 친구들 많기 때문에 화장은 최소한 그냥 그러니까 아예 하지 말고 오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어.
음,
그리고 입장을 하실 때도 인사하지 말라고 분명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음, 음,
인사하는 것보다 그 시간을 본인 연기하고 매력 뽐내는 데도 신경을 쓰라고 말씀을 항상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인사를 하시고
음,
음.
뭐 긴장을 해서 어디에서 왔다, 어디 출신이다라는 말씀들을 가끔씩 하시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바로 다음 학교에 다음 학기에서는 볼 수가 없는 그
음, 음. 아이고. 네네네.
음.
친구를.
아이고. 제발 좀 하지 말라는 행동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화장을 할 시간에 더 주무시는 게, 아니면 더 주무시거나 아니면 더 연습, 네, 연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컨디션 관리 하시는 게. 음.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네. 경기대학교 이 차에 대한 질문 드릴게요. 경기대학교 이 차에 가면 지정 연기 이 분, 그리고 자유연기 이 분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런데 자유연기 때 혹시 제일 많이 준비가는 게 뭐예요? 네.
자유연기 때는 기본적으로 연기를 많이 가져오시고 특기를 가끔씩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딱히 추천을 드리지 않는 부분이 뭐냐면
음. 네네. 네.
음.
저희 학교 정기 워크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연기를 되게 중점적으로 많이 하세요.
네네네. 네네.
뭐,
음.
그쵸.
뭐 무용을 섞는다든지 아니면 뭐 뮤지컬 같은 경우도 정기 워크숍이 없고 방학 공연 같은 경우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기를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지는 않고 본인 자유 연기를 충분히 준비하시고
네. 음. 네네. 음. 음.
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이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기 때문에 그 이 분이라는 시간 내에 아니면 길게는 사 분이라는 시간 내에서 연기를 최대한 충분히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그런 친구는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이제 종합 연기 준비해서 자기 대사 하면서 몸을 잘 쓰는 친구들은 이제 무용을 섞어가면서 하는 친구가 있고 제 동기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합격이 됐었는데 그런 부분은 꽤 있고 노래는 제가 이 년 동안 하면서 막 크게 보진 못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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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경기대학교는 이제 질의응답도 없고 인사도 없으니까 또 이제 사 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지잖아요.
맞습니다. 네.
자기가 마음껏 이제 표현할 수 있는 시간, 당일 대사 끝나고 이제 자유연기 시간 때.
맞아요. 네. 음.
그럼 자유연기를 그 이 나머지 시간 동안 자유연기만 하는 게 더 이득이라는 거죠.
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음, 다른 거 하지 말고.
이 차 시험장 가면 늘 이제 극장에서 보잖아요. 또 거리도 꽤 있고.
네네.
음.
네, 김.
그리고 이거 이제 진행 요원으로서 보셨을 때 좀 학생들한테 좀 당부하고 싶은 거나 아니면 좀 팁 같은 거 있을까요?
제가 진행요원을 하면서 저는 이제 의자맨, 보통 이제 의자맨, 의자맨도 해봤고, 제가 했던 그게 뭐냐면은 이제 교수님들이 이렇게 옆에 앉아서 계시면 제가 이제 가운데 앉아서 카메라를 제가 잡았어요.
네. 음. 음.
어.
오.
카메라를 잡아서 이제 그 친구의 클로즈업, 이제 바스트, 체스트 따는 거를 많이
네네네. 음.
음.
찍었었는데, 그리고 그 극장이 되게 크긴 한데 꽤 울리는 편이에요.
음. 음.
그래서 막
어.
음.
굳이 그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장되게 하거나
너무 과격하게. 네네.
음.
과격하게 하거나, 그리고 되게 과격하게 하는 걸 안 좋아하세요.
음.
어,
아.
되게 안 좋아하세요.
그렇죠.
과격하게 하는 거 안 좋아하셔서
음.
음.
아크로바틱 같은 것도 별로 안 좋아하시고
아, 위험한 거 좀 싫어하시네요.
어.
별로 안 좋아하세요.
아, 네네네.
그래서 그냥 어차피 카메라가 잡아주고 있으니까 굳이 그 거리가 되게 멀긴 하거든요.
음.
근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 연기 집중해서 하시면 저, 저 같은 친구들이나 학생과 잘 잡아줘서 교수님께 스크린에 전달을 시켜드릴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시고 자연스럽게 그냥 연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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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장 안에 들어가면 거리가 너무 멀어 보이고 교수님들이 중간에 앉아 계신다고 매, 매일 중간에
음.
네네, 맞습니다.
앉아 계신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좀 긴장하고 너무 머니까 좀 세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바스트까지 당겨주고 그리고
음. 음.
네네.
클로즈업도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그렇게 강렬하게 강하게 그렇게 연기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카메라맨을 하셨잖아요.
네네.
진행 요원으로서.
음.
그러면 학생들이 연기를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네, 많이 봤습니다.
그럼 보통 어떤 연기를 많이 갖고 와요? 남자, 여자 이렇게 해서.
학년도, 그 학년도에 했던 워크샵 작품을 많이 가져오고요.
어,
음.
특히 이제 제가 삼 학년 때 워크샵 진행하면서 제가 연출을 했었거든요.
음,
이제 트라이브스라는 작품
음.
음,
연출했었는데 그 작품을 제가 하고 나서 그 학년도랑 그 다음 학년도에 그 작품을 굉장히 많이 가져왔어요.
네네네. 음. 음. 음.
어,
여자들은 정말 제가 세 명이 연속이 그 작품 주인공이 실비아라는 여성 이제 캐릭터가 있는데
음, 음,
음.
세 명 연속 그 캐릭터를 똑같은 대사를 준비해 올 정도로
음.
어,
그런 경우가 되게 많고.
음. 그럼 그런 노력들이 그러니까 어쨌든 그게 이제 경기대학교에서 했던 공연을 보고 영감을 얻고 가지고 온 거잖아요.
네네.
그럼 진행요원으로 봤을 때 그게 도움이 됐어요?
네, 그렇죠.
학생들한테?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교수님들한테 어필도 되고.
왜냐면은 어찌됐든 그만큼 학교에 관심이 있다는
음.
음,
거고, 워크샵을 그때 만약에 못 봤더라도 이제 예를 들어서 경기대학교가 내년에 아니면 다음에 방학 때 이런 공연을 한다더라 라는 소문이
오. 네네. 음. 음.
음,
돌면 방학 공연이라도 그
음.
음,
작품을 가지고 가서 이제 이 학교에 내가 이만큼 관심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 그래도 교수님들이 그런 학생들을 많이 예뻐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게 해서 뽑힌 학생들이 실제로 꽤 있나요?
꽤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여자 그 학우분들도 실비아를 가져와서 많이 붙었었고,
음. 음. 오.
어,
남자친구들도 이제 저한테 그 작품 하고 나서 개인적으로 부탁이 많이 왔어요.
어, 어,
대본 좀 달라고. 대본 달라고 정말 제가 그 각색도 많이 하고, 어투도 제가 아시겠지만 되게 어투 많이 바꾸잖아요.
아. 음. 음.
제가. 어투도 제 스타일 다 바꿨거든요.
아, 그럼요. 네. 음.
현대적으로.
음.
그런 경우가 많아서, 많았어서 네, 그만큼 작품에 그 관심 많이 가지고
어,
음.
경기대학교에서 무슨 워크샵을 하고 이런 워크샵을 진행될 예정이고 하면은 많이 관심을 보고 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은
음.
음,
더 이제 합격을 하는데 더 이점이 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공통적으로는 좀 힘이 있다, 에너지가 좀 강하다라는 인식을 전 늘 받아왔는데 실제로 다녀보시니까 경기대학교 상이 있던가요, 혹시?
음,
정말 딱 특정하게 이렇게 생긴 사람을 좋아한다
음,
음?
라는 건 남자들은 크게 막 그런 건 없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꽃미남, 얄쌍하고 그런 상보다는 저처럼 살짝 뭔가 좀 뭔가
음. 음. 음.
<laughs> 개성 있게.
<laughs> 살짝 잘생겼더라도 얄쌍하게 잘생긴 친구들보다
음, 네네네.
음.
네.
좀 얼굴에 선이 좀 살아있고 각진
음.
아, 굵은 친구들.
친구들이 네, 되게 많은 것
음.
네네네.
같아요. 그리고
어.
음,
여자 학우분들은 제가 이제 학교에서 항상 얘기하지만 경기대는 남자 학부들은 뭐 잘생긴 물론 있지만 근데 여자 학우들이 더 이제 되게 외모 수준이
음, 음.
높.
높으신 것 같아요.
아.
되게 예쁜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건 있습니다.
네네. 음,
되게 그 연기학과 입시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키를 되게 작으신 분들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경기대학교는 키를 그렇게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아.
오,
키를 정말 많이 안 보고
음.
아,
남자인 친구들, 제 동기들이나 뭐 선배 후배들 중에서 남자인데 백육십 대 되는 친구들도 꽤 있고
오,
어.
여자인 친구들도 백오십 대 후반인 친구들도 꽤 많기 때문에 키
어.
음,
때문에 경기대학교에 혹시 도전하는 게 걱정이 되신다, 부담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키에 대한 걱정은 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사실은 경기대학교가 교수님들이 좀 많이 바뀌셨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네네.
어, 그럼 지금도 그렇나요? 이번에 들었던, 들어왔던 신입생들도 윗기수랑 좀 결이 비슷한가요?
막 크게 달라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이번에 들어온 신입생 남자분들도 보면 되게 남자답고 각지게 약간 선이 살아있는 분들이 많고
음.
음,
여자 학우분들도 다 이제 예쁘시고
음.
어.
되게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되게 여성스러운
음,
네.
분들이
여성스러운.
아, 그럼 우리가 외부에서 바라봤던 그런 모습들이 어느 정도 맞다.
음.
우리가 생각했던 그
네네.
지금도?
경기대
네.
음.
모습들이랑 좀, 좀 비슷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네네.
네.
비슷하게 생긴 친구들은 많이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결,
네. 결. 네, 저희가
음.
결이 약간 좀 일맥상통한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던.
음.
아, 음, 음,
본인 생각에 경기대학교는 성적이 중요하다, 아니면 성적보다는 실기가 더 중요하다.
음.
어떻습니까?
아, 성적이 중요하다고 볼 수도 있고 안 중요하다고 볼 수도 있는 게 뭐냐면 일단
음.
네.
기본적으로 성적이 포함이 되죠.
음.
그리고 그 성적은 정말 얄짤없이 포함이 됩니다.
음, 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다 일괄적으로 포함이 되는데 일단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음,
만약에 이 친구가 성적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음.
음,
교수님들께서 이 친구가 정말 매력이 있고 경기대에 맞는 인재를 생각하시면
음.
음,
연기적인 점수에서 만점을 주시고
음, 음.
그쵸. 음.
그런 부분이 있는데 경기대학교 교수님들을 두 분만 들어오시고요. 다른 학교 교수님들이
아,
음.
세 분 들어오세요.
음.
아,
그래서 그 교수님들이 만약에 타 학교 교수님들이시잖아요. 뭐 취향이 아니시라면 성적이 되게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음,
그렇지.
음.
저 때는 정시 때 성적이 사십 퍼센트였거든요.
맞아요.
수능이.
네네.
그래서 성적적인 부분도 너무 놓으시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에, 맞아요.
높아서 나쁜 건 없으니까요.
지금 건우 학생이 말해준 것처럼 어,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최대한 열심히 공부해서 어, 실기 점수 말고 필기 점수 좀 높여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말씀 못 드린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어, 네네네.
어, 정말 중요한 거.
네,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
제가 이번에 워크숍 준비하면서도 항상 들었던 교수님의 코멘트, 학과장님의 코멘트인데요.
음.
저희 학과장님이 이번에 성우 출신의 학과장,
음,
성우.
네, 성우 출신이시고
음,
어.
배우로도 활동하시고 연극 활동도 활발히 하시는 학과장님이 이제
음,
음.
이번에 새로 부-, 취임을 하셔서 그 발음하실 때 끝소리 규칙을 되게 중요시하세요.
음, 음,
아, 그렇죠.
예를
성우분이시고.
음,
들어서 뭐 뭐 보통 부엌에라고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근데 부엌에가 아니고 부엌에거든요.
부엌에? 어,
음.
부엌에.
그쵸.
음.
예를 들어서 뭐 꽃이,
음.
음.
꽃이 있으면 꽃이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꽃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치, 그치.
음. 꽃이 이쁘다.
그 부분,
민감하죠, 그런 거
네.
네, 되게 민감해 하세요.
진짜.
음.
그 부분을 되게 숙지를 잘 하시고, 아, 만약에 정말 그 친구가 부엌, 뭐 정말 우연히 꽃이라는 대사가 있고
음. 음.
음.
부엌이라는 대사가 있는데 그걸 정확히 발음을 하신, 하신다면 어, 교수님이 어, 저 친구 되게 준비가 돼 있다.
음. 눈에 살짝
그쵸.
어, 네, 당연, 당연히.
띌 수 있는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네네.
그럼요.
저도 워크숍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이 코멘트를 들은 부분이고
아.
어.
다른 친구들도 되게 발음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강조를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숙지하고 가시면 되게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아. 경기대학교 이거 그 학부모님들한테 자꾸 이런 걸 물어보셔가지고 경기대학교 이름 경기대학교잖아요.
음.
네네.
혹시 경기대학교 경기도에 있나요?
아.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경기대학교.
네, 네.
네, 경기대학교가 경기도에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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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캠이 이제 경기도에 있고요.
네네.
이제 시험은 경기도에 가서 보고 이제 연기학과는 서울
음.
음.
서대문구 서대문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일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까지 본캠이 아니라 그
네네.
음.
서대문구에서 쭉 배우는 거잖아요.
네, 서울 캠퍼스가 관광문화대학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호경과, 관경과, 뭐 씨름과, 아니면 뭐 연기학과 같은 이제 예술적인 뭐
네네. 음, 음, 음,
음.
예체능적인 부분이 많은 캠퍼스, 그러니까 모여있는 캠퍼스이기 때문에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본캠 가실 일은 거의
음, 음,
뭐.
정말 시험 볼 때 말고는 없습니다.
어.
음,
입시 진행요원 가시는 거 아니면
음,
음.
정말 가실 일이 없고.
음.
경기대학교 서울에 있습니다.
네, 서울에 있습니다.
네, 서울에 있습니다.
네.
서울 서대문역에 있습니다.
음.
네.
오 호선 타고 오시면 됩니다.
경기대만의 특별한 수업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수업에 대해서도 알려주시죠.
네. 네.
경기대학교가 이제 다른 학교랑 가장 큰 차이점이고 커리큘럼의 차이라고 한다면 저희 학교가 재연, 비재연을 따로 나눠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 삼 학년 때 같은
음.
그러니까 그럼 재연이 뭐고 비재연이 어떤
경우에
네네.
거죠?
아, 제가 정확히 정말 뭐 교수님들처럼 알지는 못하지만
음.
음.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재연은 그 대본 그대로를 사실적으로
네.
음.
정말 재연해서 정말 사실적으로
음. 음. 있는
최대한
표현하는 게 네,
그대로?
진짜처럼 보이기 위-
음.
진짜처럼 보이게 하는
노력하는 것이고요.
음.
게 노력하는 게 재연이고, 이제 비재연 같은 경우는 진짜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생각이나
네. 네. 음.
어.
뭐 아니면 뭐 일부러 의도적으로 뒤틀리고 양식적으로, 네, 그죠.
해석을 다시 하고. 네네.
음.
재해석을 해서 중간에 뭐 춤을 넣는다던가 아니면 노래를
네네. 음.
어.
갑자기 부른다던가 갑자기 이제 낯설게
음.
음.
하는 효과를 통해서 관객들로 하여금 약간 양식적인 연기 그리고 좀 낯선, 낯설게 보는 연기를 하는 게 비재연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한 학년에 늘 이제 재현과 비재현적인 작품들을 올린다 이렇게 그럼 알고 있으면 되는 걸까요?
네네, 사 학년 같은 경우는 일단 사 학년은 딱히 그 구분은 없어요.
네. 음. 네네.
같은 교수님께서 진행하시기 때문에 그냥 재연이든 비재연이든 구분 없이 진행하고 있는데 삼 학년이 가장 특징적으로 예를 들어서 제가 일 학, 일 학기 때 재연을 했다 치면 이 학기 때 무조건 비재연을 가야 됩니다.
음. 음.
작품에
아,
어.
같은 필요는 없지만 네, 그 양식 자체가 일 학기 때 재연을 했다면 이 학기 때는 비재연 작품을 올려야 그런 커리큘럼이 완성이 되고, 그
워크샵이 그렇구나. 네네네.
어.
음.
부분에 대해서 되게 배울 점이 많은 게 저희 학교 교수님들 중에서도 비재연적인 그런 작품을 올리시고 외부에서도 많이 올리시는 교수님들
음. 음.
음.
많이 계셔서 비재현 같은 경우도 되게 배워놓으시면
음. 음.
음.
뭐 양식적이고 좀 더 아까 말씀하셨을 때는 뭔가 자연스러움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셨는데 오히려 학교 와서 배울 땐 그런 양식적인 비자연적인 것도 배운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양식적인 연기 연기할 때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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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경기대 공연 보면 되게 창의적이다, 창의력이
네네, 맞습니다.
어, 어느 날 보면은 완전 다른 학교 공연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었는데 그래서 그랬던
풍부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건가요 혹시?
어. 자, 그럼 경기대 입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때는 어, 비대면 자유연기, 이 차 때는 당일대사 자유연기.
네.
어, 이 자유연기를, 이 차 때 자유연기를 특기보다는 자유연기를 갖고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네.
어.
성적이 중요하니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바라고, 그리고 개성 있고 매력 있는 친구들 좋아하니까 본인의 매력에 맞는 작품을 준비해 갔으면 좋겠다. 네.
어, 그리고 작품도 이왕이면 경기대 했던 워크샵이랑 공연을 또 들고 오는 것도 유리할 수도 있다.
네.
네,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음, 교수님이 성우 출신이니까 끝소리 발음 조심해달라.
음. 네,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너무 고마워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어. 오늘 비가 진짜 많이 온 날이었는데.
아, 수영해서 왔습니다.
아, 너무너무 고마워요.
<laughs> 아, 네.
네네네.
아, 너무 좋은 정보 오늘 많이 알려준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꿀팁 다 알려줘도 돼요?
음.
아, 제가 뭐 아는 선 내에서는
음.
네.
최선을 다해서 정말 경기대 연기학과를 사랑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오시고 싶으신 분들 많고, 제가 정말 알고 있는 선 내에서 최선 다해서 알려드렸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많이 봐주시고 오늘 말씀드렸던 부분 많이 숙지하시고 연습하셔서 오시면 경기대 연기학과 충분히 어려움 없이 입학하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음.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고생했습니다.
경기대! 화이팅!
파이팅!
저희 주티비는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 입시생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양한 학교, 그리고 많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주티비의 주쌤!
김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